안녕하세요. 저희 집입니다. 꿀물하우스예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 꽃밭도, 야생화 꽃밭도 이렇게 지금 싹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 여기 담벼락이 이렇게 개나리하고 지금 여기 파란 거 요런 것들은 지금 조팝나무예요. 이제 이파리가 생기고 좀 있으면 개나리가 질 때쯤 하얗게 조팝나무가 이렇게 쭉 피는데요. 저희가 일찌감치 개나리 나무하고 조팝나무를 전지를 많이 해줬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꽃 보는 게 개나리 꽃을 많이 못 봐요. 너울너울 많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파리가 많이 이제 생기고 나면 이 자르러 가려면 여기 밭을 넘어가야 되고 해서 진작부터 잘라줬어요. 올해는 못 볼 걸 생각해서. 저희 입구에는 여기 이렇게 이게 삼립국화, 저 뒤에도 있지만 삼립국화가 여기 있어가지고 몇 번 잘라주는데도 키가 크게 노란 꽃이 한동안 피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도 제가 저기 이렇게 입구를 좀 조성을 해놨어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이것도 캐다 심은 건데, 이거 뭐더라, 딸기 같은 건데 나무에 달린 거, 하여간 그렇게 있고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도 지금 뭐 미국 쑥부쟁이도 있고, 요 노란 달맞이꽃, 그리고 여기도 뭔가 제가 이렇게 심은 거고, 여기에도 사촌 언니 집에서 꺾어다가 삽목을 한 건데 새뿌리가 다 살았네요. 여기에 끄트머리가 노란 저기 뭐 끝 주황색 빨간색 꽃이 핀다고, 그래서 제가 이름을 그 언니도 모르고 그래서 끝에 주황 빨강이라고 써놨어요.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그리고 여기 길게 길게 노란 달맞이꽃, 이게 또 달맞이꽃이 또 넓게 피면 굉장히 이뻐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하여튼 요 사이에도 요것도 이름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써놨는데. 그리고 이거는 옥매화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얘도 살았는지, 얘도 뿌리가 많이 있었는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요렇게 저기 왜 카메라를 대면은 이름이 싹 까먹죠? 에이, 진짜 참 바보 같아. 에이, 모르겠어요. 이것도 설구화. 이것도 싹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저쪽에도 다 꽃들이 뭔가 다 있어요. 그리고 이거 퐁퐁이 국화. 아이, 월동이 잘 된다더니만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예, 국화도 기존 거는 없어지고 이렇게 새싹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야, 신기해요. 저는 이거 굉장히 이쁘거든요. 노란색. 키도 크지도 않고 키가 한 뼘? 한 뼘 정도 되는 거고요. 요거는 아주가 이거 이파리들. 그러면 얘도 국화인데 이거는 늦가을에 피는 국화거든요. 분재용. 올라오겠죠. 그리고 여기는 추명국인데 왜 추명국은 안 올라오고 여기 바람꽃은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가을 꽃들인데 추명국이 왜 안 올라오지? 월동이 안 됐나? 같이 심었거든요, 얘네들하고. 그리고 제가 화분 깨진 것들 다 이렇게 깨져서 밑에 더 망치로 제가 더 쳤어요. 금이 간 거. 이렇게. 그래갖고 이렇게 해놨어요. 다. 왜냐면은 제가 나름대로 이거 작년에 잘라갖고 영역 표시를 이렇게 해놓은 건데 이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화분 버릴 거 다 밑에를 깨가지고 웬만하면 이렇게 써보려고 해놨어요. 영역 표시를 해야 내년에도 올라오면은 제가 이렇게 하지, 안 그러면은 막 풀인지 뭔지, 이거 더 어렸을 때는 풀인지 뭔지 모르니까 뽑아낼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안 뽑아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웨딩 초롱이 많이 날 텐데 왜 안 나오지? 웨딩 초롱이 여기도 이게 있어서 아닌데 얘 안 나오는데? 웨딩 초롱이 여기에도 있지만 또 저쪽으로도 있어요. 여기 웨딩 초롱이 요런 거 지금 웨딩 초롱인데 저쪽으로도 씨가 날렸을 건데 요렇게 이거 다 웨딩 초롱이에요. 웨딩 초롱 종같이 생긴 거 그런 건데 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미선나무라고, 이게 제가 미선나무는 등치도 안 커요. 이렇게 작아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작은데 얘가 몇 년 됐어요. 한 3년 얻어온 지가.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해마다 아, 이거 뽑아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뭔지도 모르겠고 그랬는데, 지난 겨울에 이거 준 언니가 와서 이렇게 생긴 걸 보더니, 와, 미선나무 잘 컸네. 그 언니가 준 거거든요. 미선나무 잘 컸네. 그러면서 이제 봄에 이건 꽃 피겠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미선나무는 겨울에 이렇게 생겨야만이 봄에 꽃이 핀대요. 오, 신기하죠? 이렇게 제가 쇼츠에도 올렸었지만 꽃이 이렇게 이뻐요. 향도 기가 막히고요. 이렇게 나무는 생긴 거는 진짜 무슨 가락나무 잎처럼 이렇게 폼이 안 나지만, 이렇게 얘네들도 지금 안 보인다. 이렇게 끝이 이렇게 약간 잠깐 이렇게 안 보이죠? 이렇게 돼 있는 거 곧 꽃 필 거예요. 요런 것도 다 꽃이 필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겨울 내내. 근데 이렇게 변했어요. 너무 오래 봤네. 그리고 여기도 상사화가 여기 나무 밑에, 이게 나무가 뭐냐면 저희 뽕나무하고 똘배나무가 두 개가 같이 저러고 있어요. 이거는 원래 있었던 거. 그래가지고 제가 나무에도 이렇게 주렁주렁 걸어놨었는데, 여기 이것도 자연 발화 돼가지고 요거 해변 바위솔이 저렇게, 아, 해변 바위솔은 월동이 끝내주네요. 저렇게 돼 있어 겨울 내내 놨는데 살았어요. 다른 것들은 어떨지 몰라. 요거는 거기에서 또 초화화가 자랄 거고요. 다른 거는 못 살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백두산 내기기린초, 여기는 제가 저 뒤쪽으로 이렇게 갈 때 그냥 막 꽃을 밟을 것 같잖아요. 이쪽 화장 처음에 했던 바위솔 밭 경험을 두고 제가 이렇게 징검다리를 만들었어요. 그래야지 뒤를 어떻게 다니기가 좋지, 그렇지 않고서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나무예요. 어렸을 때 캐다가 심은 거고, 저희 캐다 심은 게 많아요. 이것도 있고, 이렇게 뒤로 들어가 보면 이것도 있고, 이거, 아이고, 이거나 저것 중에 하나는 불두화 나무예요. 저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집이. 저 기둥에 여기서나 보일까? 개나리 꽃이 핀 거 보세요.
제가 어제 집 정리를 했는데 폼은 안 나요. 시골집은 워낙 필요한 게 많아갖고 이것저것 놓다 보면 많고요. 그리고 여기 수선화, 저희는 수선화가 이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애기도 있네요. 요거 좀 노란색 이렇게 수선화. 여기 꽃대 올라오네요. 꽃대. 와, 우리는 이제 올라와요. 꽃대가. 세상에. 아휴, 꽃대가 작년에 이쪽 땅에다가 싹 옮겨줬더니 수선화 밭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을 돼서는 요 사이사이에다가 제가 뭘 심어 놓냐면 과꽃 지금 씨 뿌려놨거든요. 그러면 그걸 중간중간에 한 3개나 4개 정도 심으면 여기에 또 봄에는 수선화, 가을에는 가을도 아니지, 여름에는 과꽃이 피고요. 여기에도 지금 뭔가 있어요. 아직 안 올라오는 중인데 뭔가 있고, 얘네들은 보라색 꽃이 피는 애들인데 얘네들은 지피식물이라 너무 많이, 많이 번지는데 얘네들을 가장자리로 옮겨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 이 자리는 이름이 왜 생각이 안 나지? 나팔꽃같이 생긴, 아니야. 아이, 나팔꽃이 아니고 향나는 것들. 향나는 거. 그걸 왜 안 올라오지? 올라올 텐데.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보면 이거 매발톱 여기도 있고, 쟤는 그 종, 아까 뭐지, 그거예요, 종. 얘네는 샤스타데이지고. 그리고 여기도 저렇게 깨진 거를 제가 밑에 이렇게 놨어요. 거기에서 지금 뭐가 싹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직 싹이 안 올라오니까 아이고, 이렇게 건너갈까? 그리고 지금 싹들이 올라오는 게 많아요. 요거는 와, 이게 할미꽃은 아닌데, 제가 할미꽃을 작년에 한 7, 8개 캐다가 심었거든요. 근데 앞쪽으로도 심기는 했지만 얘는 할미꽃이 아닌 것 같아. 아유, 그쵸? 할미꽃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이건 뭐냐면요, 금낭화. 분홍색 피는 꽃이 피는 금낭화. 이것도 토종 우리나라 거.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고, 지금 몇 군데서 이거 지금 백리향 사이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얘는 하늘바라기고요.
요 가운데서도 백합 종류가 여기에 또 가운데, 아까 저쪽에 백합 종류가 있었어요. 백합이 있고, 여기에도 뭔가 다 지금 올라오고 있을 거예요. 여기도 그렇고. 요거는 벨가못. 요렇게 벨가못이 너무 많이 번져 있어서 이거를 어떻게 좀 뒤쪽으로 옮겨줘야 되나 어쩌야 되나 지금 그래 싶어요. 예. 다 이게 지금 동글뱅이 있는 화분들에 뭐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싸게 올라와요. 이런 거는 이제 비비추 종류. 여기도 비비추, 여기도 비비추. 이렇게. 여기도 이제 비비추 종류고요. 그리고 장미도 싸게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 장미. 이것도, 이건 프록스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요런 게 지금 있는 게 뭐가 있을 건데 안 올라오네요. 늦게 올라오는 건지 어쩌는 건지. 여기도 뭔가 꽃이고, 그리고 요거는 뭐 히아신스를 하나, 둘, 셋, 네 개. 히아신스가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어찌 보면 꽃대를 물은 것 같아요. 꽃대가 있죠. 근데 자구를 엄청 얘도 냈어요. 지금 한 송이씩 사다 놨거든요. 근데 꽃 피고 나면 얘네들도 이거 그 수선화처럼 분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가을쯤에 캐서. 여기도 지금 엄청나요. 하나, 둘, 셋. 이거 하나 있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까지 6개예요. 지금 나오는 게. 얘도 또 엄청나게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 옆에 구근이 생겼나 봐요. 꽃은 하나씩 필 것 같고요. 이렇게 히아신스가 4개 있어요. 그리고 여기 겹작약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고요. 얘네들도 작약인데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지금 저희 밭에는 지금 무한정 뭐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요 앞에도 샤스타 데이지가 지금 장악을 하고 있는데 요 씨가 이렇게 날려가지고, 꽃은 되게 이쁜데 키가 커요. 제 무릎보다 더 커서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들고, 여기도 지금 뭔가 또 올라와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요거는 고려수나무 제가 2개 얻어다가 또 심었어요.
그리고 이거 뭔가 또 이름이 없어졌지? 아, 여기서는 둥글레가 나오는데 저긴 다른 거네. 둥글레 꽃도 이뻐요. 이쪽에서 몇 개가 나오는데 이거는 수국. 이거는 매발톱. 여기가 원래 이제 그 저희 튤립 자리였는데 캐다 옮겼었는데 한 개가 이 속에 있었나 봐요. 이게 구멍이 나 있는 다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지금 삽목을 하고 있는데 가을에 이걸 넣었어요. 여기다가 상토를 넣고 밑에는 땅하고 연결돼 있고, 그래서 지금 여기 싹이 나오고 있어요. 저기 무슨 수국이지? 또 잊어버렸다. 또 잊어버렸어. 하여간 목수국인데 이거 보세요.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희 개나리 있고, 이거는 저희 그 앵두나무 꽃이 곧 피기 직전이에요. 여기 분홍분홍 지금 분홍분홍 올라오고 있어요. 마치 벚꽃 비슷한데요. 이뻐요. 얘도 꽃 피는 데마다 앵두가 다 열려가지고, 그래도 올해는 여기 주변을 가지치기를 막 실컷 싹둑싹둑 해줘서 개나리 꽃은 못 보지만 앵두나무는 많이 꽃이 피면서 앵두를 많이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릅나무 이렇게 쭈루룩 심었는데요. 이것도 제가 갖다가 심은 거예요. 캐 갖고 와가지고. 그래서 여기가 지금 개나리 나무일 텐데 다 저렇게 잘라줘 갖고 꽃을 하나도 못 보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집 정리를 했어요. 했는데도 마사토는 마사토대로 필요하고요. 또 저기는 제가 이것저것 그림도 그리고 서각도 하고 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저기서 아무리 치워도 더 이상 치울 데가 없는 우리 집이고요. 여기 창고가 없어요. 저희는 있어도 보일러실 뭐 조그맣게 돼 있어 갖고, 그리고 여기 저 빈 화분은 이제 흙을 채워서 저기다가 이제 꽃을 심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개나리 꽃이 올해는 저기 위에 첫 번째 기둥, 요거 두 번째 기둥, 요 세 번째 기둥인데요. 이 지난번에도 보여줬더니 신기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저게 신기한 게 아니고요. 저도 하긴 신기해요. 왜냐하면 저걸 제가 그냥 심은 게 아니에요. 심은 게 아니고 저 기둥에서 올라오길래 자꾸 잘라줬는데도 또 올라오고 올라오고 그래서 에이 그냥 엮어서 키워보자 해서 저렇게 키운 것인데 저게 어느 정도 크니까 또 저기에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것도 이왕이면 또 키워보자 했는데 또 나중에 저쪽 꽃이 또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개의 기둥에 개나리 꽃이 이렇게 피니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그 장미, 넝쿨 장미가 올라가면서 그것 또한 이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던 여기 하트바이솔 밭, 하트바이솔 밭. 저희 집이 이런 전경이에요. 그러면서 여기 이 토방과 올라가는 사이에 제비꽃이 쪼로록 이렇게 피었죠. 저봐 보세요. 이거 진짜 저희 집은, 그리고 또 여기다가 알붐도 심고 블루세덤도 이렇게 심었고, 좀 있으면은 이거 철쭉 종류 꽃들이 지금 다 맺혀졌어요. 이렇게 맺혀져 있고, 또 여기도 뭐 별개미취, 이거는 펜스티온, 그렇고 개미취 뭐 저렇게 다 저기에도 또 뭐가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에는 여기 참 흙 좀 북돋아 준다는 걸 잊어버리네 자꾸. 요거 수레국화인데 저쪽은 국화고, 저희가 빈틈이 없어요. 이렇게 저쪽은 저쪽대로 국화에다가 쑥부쟁이에다가 여기는 확실하게 뭐가 없는 자리인데 이렇게 되어 있는 저희 집이고요. 진짜 빈틈없는, 없을 거 없이 다 있는 저희 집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죠? 이게 시골 생활의 맛이랍니다. 감사합니다.